이거 재능이 재능이 한타에서 완전히 백야를
한 방에 에이스 나오는 건가요?
무너뜨립니다. 에이스. 이것까지 잡아내면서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야,
시원하네요.
백야팀 만만치 않은데요? 근데 이게 글쎄요.
어?
상대가 점사가 좋거든요.
그리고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아니! 와.
에이스.
야, 백야팀.
예.
카밀 앨리스의 어그로 핑퐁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 진짜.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네요.
아, 이거
반전에 반전에 반전.
몇 번인가요? 역전이.
역전에 역전에 역전.
와, 이게 이렇게 됩니다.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이겼으니까 지금도 자신 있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오라고 할 거는 딱히 없고 전에 한번 우승해봤기 때문에 이번에도 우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bottom carry 형식으로 게임을 풀어갈 의향이라서 한번 겨뤄보시죠 오늘.
항상 준비했던 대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고 그냥 미드 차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전에 재능팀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졌는데 이제 오늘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해왔기 때문에 오늘은 삼 대 영으로 저희가 이겨보겠습니다.
준비를 많이 해와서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bottom은 저희가 훨씬 잘한다고 생각하고요. 준비한 대로 잘해서 이겨보도록 할게요 한번.
꿈을 향한 첫걸음 서울특별시와 광동프릭스가 함께하는 엘오엘팀 연습생 선발대회 결승전 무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대망의 결승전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이윤재 선수 그레이브즈를 쫓아냈습니다. 알리스타까지 왔어요. bottom까지 오면서 크게 한번 싸움을 열어보나요?
적 정글이거든요.
야. 그런데 도발. 자, 이거 알리스타만 걸렸고요. 어, 뒤쪽으로 빼면서 여기서 먼저
했고 와, 이거 갈리오를 끌어들이면서 진짜 잘 잡았는데요.
재능이 선취점을 가져왔습니다.
이야. 천상계 기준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레이브즈 보고 킨드레드가 나오는 밴 픽 구도가 많이 나오거든요.
어. 와!
너무 욕심내서 전령 박치기를 막아보려다가
네.
맞습니다. 빅토르는 오른쪽에 빠져 있었고요. 아, 근데 빅토르가 가야 돼요.
네.
지금 귀환 누르다가 끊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가야 돼요.
빨리 갔다 와야
알리스타 쪽 아래쪽 이즈리얼을 이즈리얼을 이즈리얼 이즈리얼 못 잡았는데요.
네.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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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게 안 되는데요.
아, 이러면
뭔가 이렇게 모자라나요, 딜이.
위쪽에서는 신드라가 막고 있고요. 유선제
빅토르가 와서 마무리 짓긴 지었는데 이게 레넥톤이 지금 파고드는 걸 어떻게 저지할 수가 없고.
네. 아.
결국 이렇게 결국에는 삼 대 이의 교환이 됐습니다.
네. 여운 버프까지 두르고 이렇게 계속 진격하는 상황이라 아 이걸 어떻게 저지해야 되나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 top 쪽에는 신드라가 bottom 쪽에 나머지 인원들이 야, 이건가?
자발, 자발로 들어갔거든요.
와. 그리고
죽일 뻔했어요. <laughs> 정조준 일격으로 상대가 어디 있는지도 봤고요.
그러니까요. 확인을 하긴 했는데
이거 먹었는데요.
아이,
에, 깔끔하게 가져옵니다.
그러니까 재능팀 운영 진짜 좋지 않나요? 스피릿 해설?
아, 시야를 꽉 잡고
어!
네.
아, 그 와중에
운영뿐 아니라 한타까지 이러면 잡아냈고요.
와.
갈리오도 갈리오도 갈리오까지 원 플러스 원으로
야, 아니 운영이 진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 깔끔합니다.
네. 맞습니다. 바론 버프 두르고 있는 미니언이거든요.
남아있는 시간 십오 초. 예.
이거 이대로 끝날 것 같은데요.
앞쪽에서 알리스타가 만들어주고요. 이어지는 연계가 아.
아, 이거 그냥 예, 막 밀어넣는 거죠.
그냥 다 잡아낼 수 있습니다.
네.
카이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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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카이스 전멸 갈리오 나오긴 했는데 넥서스 이렇게 막을 수가 없어 보이는데요. 아, 이렇게 파괴됩니다.
아, 지지.
지지. 재능팀이 세트스코어 일 대 영으로 베가를 잡아내고 앞서 나갑니다. 발대와 이어지는 양팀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아래쪽 블루 진영의 베가 그리고 레드 진영의 재능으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끝났어요.
예.
다시 돌아갑니다. 체력 조금씩 차고
예. 그리고 아트록스가 뒤져봐요.
리셋.
예.
아트록스를 모르죠?
자, 레리 한번 들어갔고요.
어, 점멸로. 그리고 자, 이 싸움에서 이 싸움에서 이 싸움에서 얼마나 많이 살아갈 수 있을지.
아트록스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빠져야 된다. 네.
자, 그러면 사일러스는 점멸을 안쪽으로 탔기 때문에 오이찬 선수의 드리블이 얼마나 될지가 중요하겠고 이거
음,
아, 도주루트가 근데 좋아요.
사일러스는 지금 역주행해야 되는 그림이라서 애매하네요.
예. 어?
아, 이거 끊길 것 같은데.
검 끝에 바이오
살았죠.
아,
예.
아.
아 이러면 살짝
아트록스가 씨씨가 아주 강력합니다.
네.
예.
이러면 아트록스가 선취점을 가져가긴 하겠네요.
야, 이거 과감하게 블루 스타트를 하려던 비에고가
예.
음.
아트록스를 이끌고 내려오면서
맞습니다. 오.
오, 과감한 판단.
오. 오, 너무 과감한데요?
이거 알리스타가
너무 과감한데요?
야, 이거
벽공각도 같이 보고 있는 거 오히려 역으로?
그리고 자, 베인 빠져나가요. 하지만 나머지 인원들 삼이라
예.
이런 교전에서 비에고는 신이에요, 신.
왜 애매한데요? 예, 이건 애매해요. 이거 비에고가 예, 비에고가 지금 글쎄요.
하나 그리고 두 번째까지 갈아타면서
이거 게임이
야,
아,
게임이 터졌는데요.
베인도 베인도 아래 훌륭질주 있습니다. 아, 베인 이거 점멸 없어요. 이러면 갇혔고 그대로 마무리.
죽었죠?
점멸이 아직 돌지 않았거든요.
어, 예. 이거 한번 한번 순간이동.
어, 이거 아트록스 잡은 거, 어, 예, 순간이동 커버.
어,
예.
순간이동 커버.
역으로 역으로 카미리.
아리
커버가 좋은데요?
예.
아리.
레오 들어가지 않았고 이거 아리
점멸이 없거든. 어, 그래도, 어, 예. 딜이, 딜이, 딜이.
역으로
어.
아
아, 못 잡았어요!
아,
아리는 빠져나가고요.
못 잡았어요!
이러면 그레이브즈도 그레이브즈도 안돼 안돼 안 돼요.
그리고 지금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위험하죠?
그레이브즈까지 잡아냅니다.
와.
아,
끝까지 괴롭히는데요.
맞습니다.
백야. 예.
이렇게 되면은 백야가 재능팀을 만나서 지금 연전연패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한 세트를 가져가는
네.
와,
레리 먼저 들어가면서 와.
이거 보세요. 예.
말씀하신 대로 쌍둥이 포탑 다이브 그냥 레디 시작해 버리거든요.
네.
그렇죠.
이것까지 잡아내면서
야,
끝났죠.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시원하네요.
백야팀 만만치 않은데요?
야, 일 세트 내줘도 이 세트 가져오면 돼. 백야.
네.
이렇게 재능의 렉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제제. 재능팀은 오히려 백야팀이 이전 경기 가져갔었던 조합을 그대로 가져가네요.
오, 했던 거랑 <laughs> 야, 그러니 여기는 예예예 예.
너희 팀 조합 좋더라. 이 세트 때 상대가 했던 조합을 그대로 가져와서 플레이를 하겠다?
맞습니다.
네.
어, 이랬던 적이 있었나요? 어,
제가 중계했던 모든 경기를 다 되짚어봐도 이런 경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공이이 광동 프릭스 엘오엘팀 연습생 선발대회 이어지는 양팀의 세 번째 세트입니다. 팽팽한 일 대일의 균형 속에서 과연 이 구도를 먼저 무너뜨릴 팀은 어디가 될지 준비된 양팀의 세 번째 세트를 만나보시죠.
어떤 그림이 나올지 봐야 되겠는데요. 이게 미니언이 또
어,
아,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많아서.
예.
네.
진짜 폭탄입니다.
어?
여기서 들어가면은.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오, 예.
자르반 뒤쪽으로 연결했고요. 그래도 바루스를 먼저, 바루스를 먼저
하지만
네.
잡아낼 수
네,
네,
없었죠.
이거는
애매하죠. 퓨?
오히려 레리 이거 어
위험하죠? 레 위험, 레, 오, 아트록스
어?
도망갔어요.
살았어요.
갈리오가 없고요.
야, 여기서
자, 어, 한 번 더.
기창 뛰었어요.
한 번 더?
도발 대박!
와!
퍼블!
도발이
아, 이거 백야팀, 아니 어쩌다 게임이 이렇게 됐지?
어 맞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미드 공략을 너무 쉽게 당하는데요.
이렇게 그리고 이 차까지 박치 가능하죠.
카밀이 텔레포트가 없는 와중에 와!
아, 오이차리 룰루 터져 나가라요 이거.
와,
하지만 살았어요.
어 그래도 어 룰루 살았어요. 그리고 백야 야, 여, 이걸 또 우리 자르반 갈리오 카메리아
역으로. 야. <laughs> 아니 사 대 오 한타를.
오, 이게 약간
갑니다.
야.
바루스 가요.
예, 무리한 포탑 다이브가 돼버렸네요, 결과적으로.
바루스 가요. 예, 한 번 더. 유선재. 이거 어?
어이구.
어, 오, 예.
근데
어휴.
어?
변이.
어?
그리고 여기 잡아냈습니다.
오, 예.
이런 교환이 또 나와요.
아니 이거는 또 모르는데요, 이러면?
어, 네.
네.
바루스 부패 사슬 막 룰루의 지원 이런 거 받으면은 불안하지 않아요?
예. 어, 좀 불안해 보이긴 해요.
근데 재능은 빨리 교전으로 전환해야 돼요.
쟤는 이거 너무 극단적인 어?
사미라의 체력의 절반이야. 정화 빠집니다.
부패 사슬. 네.
그리고
아, 이거 급하게 걸었어요.
근데 영웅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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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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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미라가 사미라 갔어요.
카메라 죽었고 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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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둘 다 살았어요.
바로 예. 아, 이거는 바루스가 남아 있어서.
백이야!
야.
와.
글쎄요, 와, 이게 게임 이렇게 되네요, 진짜.
네.
그래도
어, 아리 훈련 질주.
그 아리가 지금
그런데
와.
변이 맞아서 변이.
예. 룰루의 플레이가 좋았었고.
그 아트록스가 아트록스가
네.
오, 렐 진입각 좋아요.
더 들어갈 수 있나요? 아트록스 더 들어갈 수 있나요? 근데 일단 정리가 안 됐어요.
아트록스가 근데 스킬이 안 남아있어요.
아, 그리고
카밀 왔어요. 카밀 왔어요.
아,
아리는 전장 이탈에 이거 타워 지킬 수 있나요?
네.
못 지키죠.
이러면 미드 일 차까지.
너무 자만해서도 안 되고.
네. 어, 카밀,
이거
야, 영웅 출현?
카밀이 그리고
이거 이대로 게임을 끝낼 생각으로 보이는데요. 영웅출연 지원 위치 좋고요.
떨어지면 카밀 버텨요. 예. 자,
카밀이 지금 어그로 핑퐁에 성공을 한 겁니다. 자르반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리고 도발.
도발
야,
아, 이러면 바루스가
대박! 바루스 딜각이 또 나오는데요.
그래도
잠깐 그래도 역으로 피해고.
그래도 오히려 비에고가 비에고가 도발 대박?
예. 보여주나요? 재능.
비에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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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능으로 보여주나요?
아! 아 이게 아, 이걸 아, 이 정도로는 좀 아쉬운데 조금 더 조금 더 할 수 있나요?
오. 더 큰 이득으로, 더 큰 이득으로 매우 룰루까지 예
조금 더? 조금 더 할 수 있나요? 오, 또 한 번 더.
이러면 바론까지 이어갈 수 있죠.
잡아냈어요.
그리고 아트록스가 순간이동으로 뒤를 잡는 위치로 나타났는데요.
네. 음? 그런데 그런데 부패사슬 이거 잡아낼 수 있죠.
바루스? 바루스. 어?
바루스까지 잡아냅니다.
어?
야, 이거 권기훈 선수가 조금 무리를 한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야.
네.
어, 자, 여기서
어? 설마요? 설마요?
오!
설마요?
강타가 강타가 없어요.
와!
야!
카밀이 먹었어요. 카밀이 바로 먹었어요.
아,
그리고 전투도 전투 전투.
아, 이거 재능. 예.
지금 카밀이
카밀?
아니 이거 재능
카밀이?
예, 어, 잘 안 죽어요.
진짜 터져라.
카밀이 안 죽어요?
급성장까지 급성장까지.
아, 급성장까지. 야, 이거
야,
와,
재능 진짜 바로 앞에서 안 풀리네요. 아, 이거
반전에 반전에 반전.
몇 번인가요, 역전이.
역전에 역전에 역전.
와, 이게 이렇게 됩니다.
이건 진짜 끝났죠.
맞습니다.
네.
결국에는 바로 앞쪽에 다시 한번 백야가 승리를 거두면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재능은 이게 너무 아쉬운 경기가 됐어요.
상대 조합을 그대로 가져와서 우리가 한번 보여주겠다.
맞아요.
네. 너네 조합 좋더라. 우리도 이 조합 완벽하게 플레이할 수 있어.
어.
근데 졌어요. 이거는 예, 결과적으로는 자신감이 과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이런 밴 픽은 어, 좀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 실패였다.
아. 이공이이 광동프릭스 엘오엘팀 연습생 선발대회 이어지는 양팀의 네 번째 세트입니다. 재능과 백야, 백야와 재능 이 대 일로 백야가 앞서는 가운데 네 번째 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오, 오, 예.
의미가 꽤 크긴 하거든요. 예.
그런데
가능할까요? <laughs> 살짝
어, 어, 어떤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미니언 끼고 미니언 끼고
어, 예. 그리고 줄타기 이어서
미니언을 그래 아 이게
애매한데요, 애매한데요.
연타지만 잡아.
아이고
오, 잡았어요.
아!
아
이게 백야.
잡았어요.
갈고리.
지금이 문제죠. 지금
그쵸.
네.
십삼 초 잘 기다려야 돼요.
오공이 먼저 와요. 오공이 먼저 와요. 점멸 없습니다.
네.
네, 이거는 살아가기가 힘들 것 같죠?
이러면 쉽지 않겠는데요. 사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갈고리 발사가 돌아는 왔지만 네.
와!
여기까지.
들쑤시고 다니면서 득점을 하는 게 좀 불쾌하게 느껴질 것 같은데.
이거 카밀의 궁극기는 없긴 하거든요.
어, 이거 맨몸으로, 맨몸으로 점멸 거치.
카밀의 궁은 없는데. 어, 그냥 그냥 줄 타고 나올 수가.
그리고 한번 끝까지 딜, 딜. 그리고 줄타기 나왔어요.
맞아줘.
야,
맞아줘.
맞아주고 와!
야!
아니 보여주는데요?
백야. 또 예?
여기서 무리하게 된다면 순간적으로
어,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 오, 점멸. 그런데 힘으로 이거는 좀 무리잖아요.
어 살짝 무리했어요? 이거 많이 무리했어요?
네, 이거 지금 상대가 받아칠 수 있는 상황이 나온 거 아닌가요?
예. 둘 다 잡아내야죠.
네, 이건 앨리스 일단 도망.
야, 이거 일단은 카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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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 아, 이거 그래도
카밀도 현상금.
지금 두 선수 다 현상금이 달려있기 때문에 어 라칸한테
예. 라칸에게 들어갔어요?
어, 예.
아 이렇게 안 풀리나요?
그래도 이거는 잡아냅니다.
미드가 저렇게 뚫리면 안 되는 거였는데.
렐 가요?
그렇죠.
이게, 예, 이게 이렇게 되나요?
예. 어? 어? 렐 가요, 렐 가요, 렐 가요.
그리고 역으로 역으로 아지르까지 와 있거든요.
아지르까지. 아, 이러면 예.
아트록스 또 죽었고요.
야, 이러면은
아니 게임이 예.
어, 근데 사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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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미라는 이거는 너무 과하긴 했거든요.
어 사미라가 바로 터질 것 같은데요? 아니 바로 터졌어요.
싸움 봐야 돼요.
딜각을 잡는 플레이였다기보다는 상대를 붙들고 늘어지면서 아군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주길 바랬던 것 같은데.
음. 아, 이거는 사일러스의 궁극기였고
어?
야, 만년설이
그리고 싸움 봐야 돼요. 아지르가 여전히 굳건하긴 합니다.
오히려 예 근데 이게 글쎄요, 상대가 점사가 좋거든요.
어? 카밀 그리고
아니
네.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와
아, 재능.
자야 트리플 킬 에이스.
그리고 바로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리고 딱 전투 이기자마자 바론이. 근데 이게
벽을 넘 이거는 이게 몰라요. 진짜
가죠.
스타일 S를 찍어야
몰라요.
어!
돼서 스타일 S 어 이게 한 번 잡고 그다음
사미라 하나 그리고
아이고.
한 번 더
아, 이게
돌아요.
스타일 한 번 더 돌고 돌고 돌고
돌면 돌면 돌.
아!
아!
오 예 잡기
여기까지. 근데 이거 카밀이죠?
카밀이 왔습니다. 카밀이 왔어요.
카미라요?
쭉 가서
자야가 점멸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러면
와!
아, 이게
바로
<laughs> 그래서 상대가 하나하나 점사하면서 따박따박 이득을 다 가져가는 상황이었는데 어?
야, 카밀 라칸부터 잘
어, 어, 예, 이거
어?
물었어요.
이제 라칸의 궁 빠졌습니다.
예.
싸움 더려. 라칸이 위쪽.
근데 이거 상대가 사방에서 이제 포위하는 형태 아니에요?
아, 이거
아, 앨리스가 잘 빨아들였고
그렇죠. 예.
카밀이
그리고 와, 아지르까지
아 이게 아지르가 한번 밀어내면서 하나하나 다 정리하는데 큰 기여도를 보여줬고 카밀을 또 막을 수가 없고요.
렐의 희생에 이어지는 노공까지 잡아냈습니다. 트리플 킬 아지르.
사미라도 한 바퀴 돌았고 아지르가 점멸까지 써서 추격 중.
점멸 고치는 안 맞았습니다만 툭.
앨리스가 개섰거라.
아, 이러면 쿼드라까지. 아, 그냥 앨리스에게 에이스.
네, 에이스.
너무 빨라요.
시야장악 예 완벽하게 해둔 상태에서 깔끔하게 먹었어요.
이거는 바론까지 백야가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그래도 교전 카밀 없는 교전이거든요.
네. 어, 근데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지금 미드 한타 열렸습니다.
근데 이거 예,
어, 그리고 라칸
아,
아니 그냥 뭐 그냥 그냥 쓸리는 것 같은데요?
끊겼어요? 없어졌는데요.
아니 이거 쓸리는데요?
사미라 갈아버리고요.
아, 사미라가 너무 잘 컸어요.
아, 이거
지옥불 난사가 그냥 다 상대를 지옥불로 보내버리고 있어요. 예.
야, 입세 입세.
너무나도 외롭게 자야까지 더블 킬 나왔고요.
성공하는 그림이죠.
그렇습니다. 아, 복수극에 성공하면서 이보다 짜릿할 수 없죠. 백야. 아, 결국 쌍용이 더 파괴. 이거 막아낼 수 없습니다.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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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야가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재능을 잡아냈고 이번 이공이이 광동 프릭스 엘오엘팀 연습생 선발대회 최종 우승팀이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좀 못했는데 팀이 잘해줘서 이긴 것 같아서 좋아요.
일단 저희가 처음에 졌었다가 올라온 거라 질 것 같다고 생각도 해봤는데 결승전에 결국 이렇게 이겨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일 세트 졌었는데 살짝 저는 이길 것 같았거든요. 최종적으로 가면은. 그래서 그 결과가 나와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네판 지켜봐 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제작진 분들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희도 이걸 발판으로 삼아서 나중에 더 큰 꿈을 쫓아서 나아가겠습니다.
또한 오늘 마지막 주인공은 되지 못했지만 꿈을 위해 멈추지 않는 도전하는 그 선수들이 있습니다. 이 선수들의 도전, 꿈, 그 희망까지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우승을 차지한 이 백야 선수들 축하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이 자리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한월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